1173번째입니다. 싹 다 더럽다. 깨끗한 게 없다고? 대체 누굴 탓해? 나도 너도 우리 모두 더럽디 더러운데 어디서 깨끗한 걸 찾냐고? 그나마 덜 더러운 걸 찾자고. 덜 더러운지 더 더러운지 어떻게 하는 건데? 똥 묻은 게 더러워? 아니면 겨 묻은 게 더러워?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속담은 똥 묻은 개나 겨 묻은 개를 같이 취급한다. 똥이 더 더럽게 와닿을 수는 있겠지만 따지고 보면 받아들이기 나름이다. 더러운 게 중요한 거지 덜 혹은 더 더러운 건 아닌 거다. 위장전입의 논문 표절이면 세금 포탈보다 더 나쁜 건지 아닌 건지 이걸 대체 어떻게 판단해낸단 말인가? 우리 모두도 그럴 기회가 주어지면 누구나 기꺼이 그럴 준비가 되어 있다. 안 그런가? 깨끗한 게 없다고? 대체 누굴 탓해? 나도 너도 우리 모두 더럽디 더러운데 어디서 깨끗한 걸 찾냐고? 그나마 덜 더러운 걸 찾자고? 덜 더러운지 더 더러운지 어떻게 아는 건데?